자, 이번 글자는 여기 두 글자까지가 같은 글자가 있고 나머지는 어미 모자가 다 들어있는 글자죠. 자, 첫 번째 글자는 같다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같을 여자입니다. 같을 여 그럽니다. 자, 이것은 여자가 하는 말입니다. 여자가 하는 말이란 뜻인데 여자가 하는 말은 거기서 거기에 똑같은 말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한 게 좀 쉽습니다. 여전하다, 전과 같다는 의미고, 여간하다 하는 말은 여간한 것은 조금이란 뜻이죠. 자, 이것이 또 같다는 의미가 여기 들어있으니까 같은 마음이 돼야지만 용서할 수 있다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용서할 서 그럽니다. 용서하다, 용서할 서 그럽니다. 용례도 보면 용서, 충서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글자가 어미 모자입니다. 어미를 의미합니다. 어미 모 그럽니다. 어머니 모 해도 되죠. 어머니입니다. 이것은 여자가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에서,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에서 아, 젖가슴을 드러내놓은 어미를 의미합니다. 이것이 젖가슴이죠. 젖가슴을 내놓은 어미다 하는 뜻입니다. 자, 모계 할 때 쓸 수 있는 글자고 고모 할 때 쓸 수 있는 글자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양매 그러는데 매양이란 말은 매번 같은 모양이란 뜻입니다. 매양매합니다. 이것은 어미가 이렇게 큰 비녀를 꽂고 있는 중년 어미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미는 항상 이렇게 비녀를 꽂고 있기 때문에 그 모습이 항상 같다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매양이란 소리가 되고 항상이란 뜻으로서도 괜찮습니다. 항상 매하기도 합니다. 항상 그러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매년, 매일 할 때 쓸 수 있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 글자는 이것이 항상 그러한 모양을 하고 있다 하기 때문에 물이 항상 있는 곳 바로 바다죠. 바다해 그럽니다. 그래서 바다는 모든 것을 어미처럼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래서 물을 전부 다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바다죠. 바다해 그렇습니다. 그래서 해군, 어, 공해 할 때 쓸 수 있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도 요 글자가 어미를 의미하는 글자로서 이것은 어, 자식을 많이 낳은 어미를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이렇게 비녀를 꽂고 있는 어미이기 때문에, 그런 중년 어미이기 때문에 자식을 많이 낳은 어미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열매가 많이 달리는 그런 나무다 했기 때문에 그래서 매화를 의미합니다. 매화, 매 그럽니다.
매화는 매실을 많이 내죠. 그래서 매화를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용례도 매화하기도 하고 매실 하면은 매화의 열매, 열매지요. 그래서 매실 그러죠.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입니다. 중년 어미가 매를 손에 매를 들고 때린다 하는 뜻입니다. 자, 이것은 칠복자죠. 때린다 하는 뜻입니다. 칠복입니다. 항상 이 글자는 때린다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년 어미가 매를 들고 때리면은 몸이, 자식들은 몸이 재빨라지죠. 그래서 재빨을 민 그럽니다. 재빨라지다 하는 의미입니다. 재빨을 민 그럽니다. 그래서 민첩하게 되는 것이고, 아, 민감하다 할 때 쓰는 글자, 예민하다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자, 몸을 재빨리 놀리면서 실을 감게 되면은, 아, 이것이 모든 부를 갖고 오는 일이죠. 그래서 번성해지다 하는 의미입니다. 번성할 번자입니다. 번성할 번 그럽니다. 몸을 재빨리 놀리니까 번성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번성할 번 그럽니다. 그래서 용례도 번식하다, 빈번하다, 자주 있다는 이야기죠. 음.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 이것은 어미를 의미하는 글자이기 때문에 어, 어미를 보고 있을 때는 항상 마음이 어, 뉘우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어미한테는 잘못했다는 마음이 들기 때문에 뉘우칠회 그럽니다. 뉘우칠회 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회개하는 것, 그 다음에 참회하는 것, 용서를 비는 것이죠. 그 다음에 있는 글자가 업신여기다 하는 뜻입니다. 이것은 남자를 의미하는 사람이고 이것은 중년 어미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중년 어미를 업신여긴다 하는 뜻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어미는 어, 배우지 못한 사람이죠. 옛날에는 어, 여자한테는 무엇을 가르치지 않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남자가 타인이 이렇게 어미를 업신여긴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업신여길모 그럽니다. 그래서 모멸감을 주는 것, 수모를 당하는 것, 이때 쓰는 글자입니다.